네, 용서할 수 없는 한 가지는 선글라스를 내리면서 어? 예쁘네요 이러는 거야. 그럼 선글라스 쓰면 예쁜 게 안 보이나? 재판부에 얘기를 해서 가보자라고 했는데 결국 가보진 않았어요.
꺼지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킹무법인 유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지난주에 이어서 천원짜리 변호사 삼, 사 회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열심히 보셨나요?
열심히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너무 판타지 만화 같은 느낌이 있긴 한데, 근데 또 막상 이걸 두고 이제 저희가 변호사로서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 생각해 보니까 또 할 얘기가 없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코믹, 코믹적인
엄청 많아.
어, 이와 관련돼서 피디님이 보시면서 궁금했던 점들이나 이런 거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갑질이라는 게 원래 이제 종류가 많잖아요. 뭐 민사 관련해서는 경비원이라고 하면 업무가 좀 정해져 있을 것 같아요. 뭐 방문객들 이제 안내하는 거나, 음. 그리고 이제 저희 시설물 관리도 하시고, 그리고 분리수거도 도와주시고, 순찰도 하시고, 이제 이런 업무가 있을 텐데, 만약에 이렇게 정해져 있는 업무 범위, 범위를 넘어서 입주민이 사적 요구를 한다. 음. 이러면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라마에도 나왔지만 사적인 심부름을 시키고 이런다고 하면은, 그리고 이게 경비원이 호의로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기존 업무에 방해가 되고, 그리고 좀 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좀 문제가 된다고 하면 이거는 민사소송 해가지고 저희가 위자료 받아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민사소송의 청구 원인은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배상, 손해배상 청구죠. 예.
나는 갑, 그러니까 갑질이라는 게 사실은 사실 신조어란 말이야, 갑질은. 나는 왜 갑질이란 말이 나왔는지 생각을 해봤는데 민사소송의 대상도 아니고 형사소송의 대상도 아니고 누구한테 꼰질러서 시정도 안 되니까 난 갑질이란 말이 나왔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진짜 정, 정의를 내린다고 하면 법으로 터치할 수 없는 영역에서 짜증나고 괴롭히는 게 갑질인 것 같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만약에 이제 갑질이 민사소송, 형사소송의 대상이 되나요, 되나요? 라고 하면 나는 내 정의하에서 이렇게 될 것 같아. 아니요. 원래 갑질이란 말 자체가 법으로 터치할 수 없는데 은근히 괴롭혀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안 돼요. 근데 하다 보면 구체적인 사안 사안마다 뭐 명예훼손이 섞여 있다던가 폭행이 섞여 있다던가 협박이 섞여 있으면 그 행위들을 특정해가지고 이건 소송으로 다룰 수는 있겠다. 하지만 이게 법으로 어떻게 못하는데 나 쟤 때문에 죽겠으니까 이거 갑질 아닙니까? 라고 호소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아, 좋은 얘기.
어, 그러니까 저
안면 얘기한 것처럼 사실 범죄가 되게 애매한 영역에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이제 법이 만들어지다 보면 법의 영역으로 들어오기도 해요. 쉽게 말해서 회사에서 옛날에 사수들이 부사수들을 막 괴롭히고 했잖아. 인신공격적인 부분을 하고 있는데 이게 근로기준법상의 직장 내 괴롭힘으로 들어옴으로써 이제는 불법행위가 되게 된 거지. 그 전까지는 사실은 법에서 터치할 수 없는 영역이었지.
비슷한 거 따지면 스토킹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토킹도 사실은 옛날에는 이게 형사처벌 할 수 없었는데 자꾸 쫓아가서 쳐다보는 거 뭐 어쩌라고, 이게 뭐야, 폭행이야 협박이야. 근데 이제 이제는 가서 자꾸 쳐다보면 법으로 처벌되니까.
구애와 범죄의 영역 사이에 있었는데 이제는 범죄로 충분히 의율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도입부 이 얘기 안 했는데 저희 좀 배경이 달라지지 않았나요?
아, 여기는 그 저희 법무법인 유안의 서울 사무소입니다. 배경이 아주 썩 괜찮죠?
view는 여기가 더 좋아.
아, view는 여기가 더 좋지.
어, 우리 청주사무소보다. 사실 이거는 좀 빙고는 이건 이런 내기 같은 거를 뭐 주사위를 굴리든 배팅 같은 거 못 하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는 주인공이 그런 얘기 하잖아. 백십오 이거 소송으로 하면 뭐 이길 수도 있겠죠. 뭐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얼마 걸릴 것 같아요? 일 년, 이 년. 그동안 이 사람들 그 천영배 전무 밑에서 어? 일해야 되는데 그게 과연 삶이 삶일까? 약간 이런 얘기하는데 나는 그건 진짜 되게 백 퍼센트 공감하거든. 사실 민사소송 일 년, 이 년 끌리는 거 아무 일 아니잖아요. 되게 당사자는 스트레스 받는데 그 기간 동안 되게 지옥을 겪는 사람 많단 말이에요.
그렇지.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뭔가 물론 빙고는 오버하지만 전면적으로 이거랑 이거랑 딜을 해서 한, 어, 어떻게 결정이 나면 한쪽으로 해결하자, 이런 문제의식 approaching 자체는 난 되게 좋았다고 생각하고 변호사들이 그런 마음을 좀 적극적으로 가질 필요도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저희가 이제 대리인으로서 그 전권을 가지고 합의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보통은 조정 과정에서 합의를 할 때 수권을 받아서 내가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거기서부터 그 이상의 합의안을 도출할 때는 당사자한테 연락을 해서 명시적인 동의를 받는데, 이 건처럼 만약 이게 성립하려고 한다면 너가 어떤 방식으로 처리해도 좋고, 그리고 대신에 그로 인해서 내기에서 졌을 때 손해배상을 못 받게 되는 상황까지도 수인하겠다라는 명시적인 합의를 받았다면 가능하겠지만, 만약 그렇게 안 했다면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가 들어올 수도 있겠죠. 어, 그러니까 법학 공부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실 때 법조문을 달달달 외우는 거냐, 그러면 민법이 천조가 넘어가니까 천조문을 다 외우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저는 외운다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외우는 것보다 그 조문과 관련된 해석을 두고 이제 해석에 대한 각각의 학설들을 배우고 판례들을 배우고 실제 사례를 어떻게 적용할 건지를 배우기 때문에 오히려 외우는 것보다도 더 어려운 측면이 있거든요. 근데 좀 의아했던 거는 거기서 외우는 조문이 근로기준법이잖아.
그러니까요.
근로기준법을 물론 외울 수도 있어요. 뭐 노동법을 전공하셨던 분도 외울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외우는 유명한 조문은 아니지. 혹시 외우는 조문 있습니까?
나는 민법상의 진짜 대표적인 뭐 칠백, 칠백오십 조, 어, 백삼 조 불법행위와 관련된 조항, 그리고 뭐 반사회질서, 그 반사회질서 법률행위 이런 것도 몇 개 특정적인 거 아니면 뭐 헌법 일 조 뭐 이런 거.
아니 사실 근데 이거를 우리 정확히 말씀드려야 되는 게 음. 우리가 좀 대충 알고 있다고 하면은 그 내용도 다 얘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결코 그렇지 않고 대충 이제 뭐 칠백오십 조는 뭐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책임을 규율한 뭐 조문이다. 딱 거기까지만 알고 있지 사실 그걸 말해보라고 하면은 그 저희가 조문 그대로 얘기는 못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내가 이제 고단백 식품을 먹고 싶어, 다이어트를 해서. 그럼 고단백 식품이 뭔지를 알잖아. 뭐 게, 계란이 고당식품이고 소고기가 고단백식품이고. 근데 그렇게까지 알면 되는데 가끔 정말 심한 사람들은 소고기 몇 그램당 뭐 단백질 함유량이 몇 퍼센트라는 거 외우는 사람이 있어. 근데 외우면 좋겠지만 그렇게까지 외울 필요는 없잖아. 이게 단백질 좋다는 것 정도만 알면 되는데 나는 약간 그거 보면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서 실제로 그리고 뭐 그거를 구체적으로 외우고 다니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그 정도 의미 정도 아닐까 싶어.
그 사건 오면 수임한다, 수임하지 않는다.
근데 이것도 사실은 나는 드라마상 이제 좀 그런 자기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 상, 드라마에 드러난 사실관계랑 무조건 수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어떻게 유죄라고 단정할 수가 있어? 뭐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만약에 이제 뉴스에는 막 화백 살인 사건에서 살인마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런 사건들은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거 사건 수임해가지고 잘 됐어. 잘 됐으면 이제 완전 스타 변호사 돼가지고 이제 난리 나는 건데, 근데 혹여나 저희는 이제 무죄라고 생각해서 무죄 주장했는데 저희 유죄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그 순간 악마의 변호사.
근데 저도 안변 얘기처럼 그 뒷얘기 속사정을 들어보면 이거는 나는 유죄가 나오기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 전에 우리 뉴스로만 접했어. 아, 저런 나쁜 놈이 있어. 그런데 갑자기 접견도 하기 전에 와서 해달라. 그러면 어떻게 하겠냐. 거기서 뭐 강력 사건 안 맞습니다. 이렇게 돌려보내려고 하잖아.
그렇지. 그리고 나는 기본적으로 이제 형사사건을 위주로 하는데 당연히 얘기를 들어봐야지. 얘기를 들어보고 억울한지 안 억울한지를 따져보고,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심증상으로도 아, 지금 들어봤을 때 이 사람이 범인일 수 있겠다라는 의심이 가더라도 나는 일단 사건을 맡아서 더 파헤쳐보고 더 당사자들이 놓치는 증거나 객관적인 이런 상황들 같은 거를 더 보고선 판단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사실 욕먹는다고 전국민적으로 여론에 있어서 욕먹는다고 사건 수임 안 하지 않을 것 같고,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난 사실 고유정 사건이 있었잖아.
어.
고유정 사건도 나한테 왔으면은 나는 되게 수임을 진지하게 검토해봤을 의향이 있어.
훌륭한 변호인이네.
아니 근데 실제로 근데 이 사건만 본다고 하면은 이 사건, 그러니까 이 살인 사건의 직접적인 물증은 지금 없는 거잖아요. 정황 증거들만 현재 나와 있는 상황이고, 뭐 아버지 시체도 없고 흉기도 없고 막 이런 상황이니까 만약에 이런 얘기를 듣고 물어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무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수임할 것 같아요.
그 백마리 십오가 그거를 사실인 것만 얘기하잖아.
그래서 사실인 것 마냥 얘기해요.
나는 그러면 넌 변호사 자격 없다고 얘기했을 것 같아, 진짜. 아직 뭐 어떤 증거가 더 나오겠지만 그 정도면은 그 아버지에 대한 살인도 어머니에 대한 살인도 나는 기소하기 어렵다고 보고, 보강 증거가 충분치 않은 이상 뭐 기소는 할 수밖에 없지, 검찰에서는. 근데 나는 무죄가 나올 확률 되게 높다고 생각해.
아니, 저는 근데 그거 하면서 어떤 생각했냐면, 사건만 봤을 때는 아 이거 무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만 저는 이제 사건 수임을 할 때 당연히 이제 사건을 보는 게 먼저지만 저는 의뢰인도 좀 본단 말이에요. 의뢰인, 사건 의뢰인이 어떤 사람인지. 예. 아무래도 변론을 하려면 변호사랑 변호인이랑 의뢰인 관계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의뢰인이 정말 무죄를 결백하고 그 주장을 이제 제가 하려면 저도 의뢰인의 말을 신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저는 뭔가 그 접견 당시의 얘 태도를 보면 그게 너무 좀 진정성도 없고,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은 그것 때문에, 아, 그래도 이 사건은 내가 맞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그것 때문에 했었어요.
어, 그거 조금 섬뜩하긴 하다. 음, 어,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
그래, 이거는 확실히 그럴 수 있겠다.
어.
네.
왜 엄마 아빠가 죽었는데 꼭 슬퍼해야 되냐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이 사건을 맡는 게 과연 맞는 그렇죠, 것인가?
그러니까요. 맞아요.
살인사건 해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살인사건 해본 적 없어요.
저도 안 해봤죠.
유 변호사님 해보셨잖아.
살인사건은 사실 변호사들도 맡길 좀 꺼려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선 변호인들이 많이 하는데, 살인사건 느낀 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똑같은 상해 사건이라고 하면 조사를 요 정도 하고 말 거야. 살인 결과가 명백하다고 하더라도 살인의 동기나 그 뭐 원한 관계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하기 위해서 주변인들까지 조사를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 제가 얼마 전에 했던 사건은 그 나이 드신 부부가 아내가 남편분을 칼로 이렇게 살해를 한 사건이었는데, 부부간의 이런 살인 사건에 있어서는 보통은 그 형량이 평균적인 살인 사건보다 낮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오랜 기간 동안 폭력이나 학대에 노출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보통은 그 유가족, 자녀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증언을 해주면서 아, 그렇게 그런 사정을 들었더니 이거 충분히 좀 이해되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참작에 의한 살인, 동기가 있는 살인 이렇게 보는데, 그 사건 같은 경우에 조금 두 분이 재혼이었기 때문에 편을 들어줄 자녀분이 없었던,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억울한 사정들이 있어서 그거를 재판부에 보고하고 싶었어도 그게 만만치 않더라고요. 하여튼 살인 사건들은 아, 생각보다 조금 조사도 되게 이제 충실히 돼 있고 경찰관 입장들에서도 되게 아, 이 사건이 혹시 잘못되면 안 되기 때문에 되게 눈에 불을 켜고 수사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작은 단서도 안 놓치려고 할 것 같아.
그러면은 이번 사건의 경우에는 만약에 이게 유죄로 나온다 하면은 얼마나 나올 것 같으세요?
유죄.
검찰 측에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모두 진실로 드러난다.
저는
반성도 안 한다.
<laughs> 반성도 안 하고요.
어, 요거는 거의 제 느낌이 맞을 건데, 요새는 징역 한 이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법정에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죄질이 더 나쁘면 올라가고 그렇지 않으면 조금 낮아지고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 더군다나 이건 존속이니까 칠 년부터 시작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부모님 두 분 다 살해, 두 분 다 살해잖아요.
아, 두 분 다라고 하면 살이 더 올라갈 수 있지.
두 분 다잖아요.
그럼 나는 좀 더 높을 것 같아.
어, 두 분 다.
두 분 다라고 하면 나는 반성도 안 한다 그러면 이건 무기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요새, 요즘 추세를 보면. 아니 사람 죽였는데 이거밖에 안 돼라는 여론이 좀 팽배한 시기가 있어가지고 요새는 살인죄나 이런 약간 강력 성범죄 이런 것들은 양형이 많이 세진 것 같아요, 과거에 비해서.
근데 만약에 이런 사건처럼 언론의 이목이 집중되는 이런 사건의 경우에는 형량이 더 보통 세게 나오나요?
저는 그런 거 있다 생각해요.
난 세다고 봐. 무조건 세. 반드시 세다.
언론의 주목을 받는 사건은 유무죄를 엄격히 따지고, 유무죄를 엄격히 따지는 대신에 양형은 세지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해요.
음.
어. 보통 접견할 때 이제 교도소를 가면은 원래 일반 접견을 할 땐 그렇게 이제 가려져 있고, 요새는 시설이 좋아서 옛날에 구멍이 나 있었는데 요즘엔 패드 같은 게 돼 있어서 패드로 스피커를 통해서 연결이 되는데, 변호인들은 이제 막혀 있기는 하지만 차단돼 있지는 않고,
최소한의 서류나 이런 음. 것들을 건네줄 수는 있는 형태로 돼 있죠.
예전에는 코로나 되기 전까지는 아예 요 정도 높이로 돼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비말이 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아크릴 정도로 이렇게 막혀 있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그러니까는 변호 접견을 갔을 때 가족들이나 친구, 지인들이 오는 일반인 접견, 그리고 변호사들이 가는 변호사 접견의 제일 큰 차이는 완전히 다 밀폐돼서 차단돼 있느냐, 소리만 오고 갈 수 있느냐. 이 소리만 오고 갈 수 있는 건 일반인 접견. 왜냐하면 돌발 행동이나 서로 간의 물건 수수나 이런 게 금지돼 있으니까. 근데 변호인은 사건을 상담해야 되기 때문에 뭐 서로 간의 메모를 주고받을 수도 있는 거고 서류를 수수할 수도 있는 거라서 변호인 접견은 최소한의 이제 그 이런 식으로 물건을 줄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여유 공간들은 확보가 돼 있다. 이 정도 차이는 있어.
사건 현장에 몰래 들어가는 거.
아씨, 안 되지. 관리자의 허락 없이 못 들어가. 근데 이제 이거는 만약에 그 우리 의뢰인 집이잖아. 그 피고 형사 피의자. 피의자 집이니까는 우리 집에 들어가세요라고 해서 비밀번호를 알려줬다 그러면은 뭐 그거는 상관없을 거는 같아. 그거.
보면은 폴리스 라인 이렇게 쳐져 있는데 그걸 이제 막 거의 막 뚫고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어서 일단 이건 주거 침입으로 의율이 되는 게 맞지 않나요? 어떠세요?
근데 이제 폴리스 라인 쳐 있는 곳을 주인의 동의하에 들어가는 게 범죄가 되는지는 그건 사실 폴리스 라인에 관한 것들 좀 찾아봐야 되긴 하는데, 근데 나도 거기서 이제 허락 안 받고 밤에 들어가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사실은 너무 리스크가 크고, 나는 피의자하고 그 누나의 동의를 받아서 난 들어가 볼 것 같아. 어떤 면에서 실제로 들어가서 문제가 돼도 증거인멸 수준을 안 했다면 업무에 의한 정당행위 정도로 볼 여지도 있지 않을까?
그치. 그건 동의만 받는다 그러면 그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사실 수사 과정에서도 기록 같은 게 이제 편파적으로 수사가 됐을 수 있는 건데 그거를 바로 잡을 수도 있는 거잖아. 나는 그런 거 체크하러는 당연히 가야 된다고 생각해.
예전에 부모 아버지가 자녀를 무지막지하게 학대하고 뭐 폭행하고 이래서 재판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더해서 딸을 성추행까지 했다고 한 거야. 근데 아버지가 내가 때린 건 맞지만 그건 진짜 안 했다는 거지. 그래서 하는 얘기가 좁은 집에서 밤에 다 애기들 셋에 아내와 자고 있는데 그랬으면 이거 다 들었을 거다. 못 들을 리가 없다.
근데 이제 구속이 돼 있는 거지. 그 피고인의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도, 대동에서 밤에 가봤거든. 그래서 그 <laughs> 몽둥이하고 진짜 불 꺼놓고 얘기하는 것들이 얼마나 들리는지를 내가 들어보고 재판부에 얘기를 해서 가보자라고 했는데 결국 가보진 않았어요.
꺼지래. <laughs> 그래.
거기서 마지막에 그 천지훈 변호사가 천탐, 천지훈 탐정 이렇게 하잖아요. 저는 이제 십오들 오면은 그 탐정 기질 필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
어, 유변 탐정기질 필요하다.
어, 탐정 기질에 대해서 안 변호사 생각은 어때요?
그건 당연히 필요하지. 탐정기질은 진짜 필요하고 진짜 되게 당연한 것 같은 경우도 계속 되게 의구심을 갖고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다 보면은 사실은 사건이 진짜로 수사기관 입장에서 그냥 유죄가 돼버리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면 안 되지. 계속 작은 거를 계속 의심해. 그 십오들이 오거나 실무습생들이 오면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전적으로 동의해.
진술의 신빙성 같은 걸 찾을 때 이 친구의 진술이 객관적 증거에 반한다든지 뭐 경험칙에 반해서 신빙성이 없다든지 아니면 일관되지 않는다든지 이런 포인트가 약 열 개가 있다고 하면 어떤 변호사는 세 개를 찾고 어떤 변호사는 다섯 개를 찾고 어떤 변호사는 일곱 개를 찾고 이 차이가 있단 말이야. 탐정 기질이 있고 이걸 좀 의구심을 갖고 열심히 찾아보는 사람들은 더 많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능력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이제 형사 전문 변호사님들한테는 특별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용서할 수 없는 한 가지는 김지은 배우를 그렇게 만났는데 딱 선글라스를 내리면서 어? 예쁘네요 이러는 거야. 그 선글라스 쓰면 예쁜 게 안 보이나? 그 누가 봐도 예쁜데.
사실은 이제 십오 기간에는 정식으로 연수원을 졸업하지 않았기 때문에 변호사 협회 등록을 할 수가 없는 상태란 말이야. 그래서 사건 수임을 못 한단 말이지.
그렇지.
그리고 일단 부르는 것도 변호사라고 부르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정식 자격이 없기 때문에 그때 qualifying이 안 됐기 때문에.
아, 맞네.
근데 거기서는 주인공이 자꾸 백마리 십오한테 우리 변호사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래, 그거는 뭐 이제 장난처럼 이렇게 얘기했을 수 있다고 하는데 천 원이긴 하지만 우리 사무실에서 받는 공식 수임료를 주고 내 변호사입니다 하고 가버린단 말이야.
어.
그, 야, 근데 이렇게 보면 남궁민은 범, 범, 범법행위가 너무 많네. 이거 버, 어, 변호사법 위반에도 관련돼서 벌써 세 개 나온 거 아니야, 지난번에도. 드라마적인 허구로 무슨 문제가 있겠냐마는 하여튼간 내가 봤을 때는 그것도 조금 부족, 불편했어.
하여튼 저희가 그 오늘은 이제 서울 저희 사무실에 와서 그 천원짜리 변호사 삼, 사회 리뷰를 했는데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주에 다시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